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합하는 데에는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사탄도 이것을 노리고 있다고 하는데 오늘 말씀을 잘 들으셔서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를 준비시켜 주시옵시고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지 못하게 만드는 사탄의 계략을 분별하고 말씀의 터 위에 분명하게 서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권면해 주시는 목사님께 함께하여 주셔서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진리로 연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에게 아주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입니다. 하나가 되는 비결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의 교회로서 연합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교인들이 어떻게 하나로 연합할 수 있을까요? 예수께서는 성도들과 하나님께서 하나로 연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가 되는 연합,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드린 기도의 주제입니다. 자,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어떤 경험일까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자, 어떻게 하면 이런 경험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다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그 앞에 나오는 말씀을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삼나이다. 자, 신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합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너희도 세상에 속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세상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은 세상을, 세상을 사랑하지 않으면은 둘 사이에 진정한 연합이 있을까요? 불가능한 것입니다. 한 사람은 말씀을 사모하고 순종하는데 다른 사람은 말씀에 관심이 없으면 두 사람의 그 영적인 연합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분명한 진리를 이해하면은 교회에서 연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본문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엄숙하고 열렬한 기도는 시대 시대를 지나 우리 시대까지 이르러 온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하나가 됨. 이것은 타락한 인간이 순종을 통해서 얻게 되는 놀라운 지위인가. 성도 여러분, 연합이라는 것은 그저 성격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무엇을 마시고 먹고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연합에는 반드시 진리에 대한 순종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사모하고 진리를 붙잡고 진리에 순종하고 진리의 영께서 인도하는 경험, 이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원하시는 이 연합이 어떻게 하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온 마음을 다해 진리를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 영혼들 속에 진리의 영께서, 성령께서 오셔서 역사하셔야만 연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서 이런 연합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를 사랑하고 그것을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크게 역사하면은 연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들 속에 풍성한 연합의 열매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우리가 장차 받게 될 보상을 고려해 볼진대 오, 우리는 얼마나 높이 오르도록 허락되었는지. 우리의 인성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항상 왜곡되지 않고 타락시키고 부패케 하는 죄의 영향 아래 놓이지 않도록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받아야 한다. 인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사들과 심지어는 위대하신 하나님과 연합된다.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이 죄에 지배받지 않고 끌려다니지 않아야 연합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이 자꾸 죄에 끌려다니면 연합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중요한 것입니다. 진리를 깨달은 성도는요, 성령의 은혜 속에 거해야 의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진리를 이해했더라도 성령의 은혜가 없으면은 자꾸 내 경험이 왜곡되고 경험이 빗나가게 되고 죄에 끌려다니게 됩니다. 그러면 연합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 성령의 역사가 무엇인지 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십니까?
이번 기회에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배우시길 바랍니다. 너무 염려하실 것 없습니다. 진, 간절한 마음으로 진리를 붙잡으십시오. 진리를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심령을 낮추고 어린아이처럼 성령의 역사를 간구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면서 의의 경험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부드럽고 은혜스럽게 해주셔야만 진리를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진정으로 연결된 자들은 서로 불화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마음을 지배하시는 그분의 영께서 조화와 사랑과 통일을 이루어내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이 영적인 경험을 이루어내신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자녀들에게는 이것과 반대되는 일이 작용한다. 그들에게는 모순된 모습이 끊임없이 나타난다. 투쟁과 시기와 질투가 그들 속에 주된 요소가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들 사이에 불화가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셔서 자비와 동정의 정신을 주시기 때문에 불화 속으로 들어가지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정말 붙잡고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조심할 수 있을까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 굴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가르쳐 주실 때 굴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연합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낮은 자세로 섬기면서 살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진리에 대해서는 분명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부드럽고 온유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진리에 대해서는 확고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모습을 동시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특성은 그리스도의 온유함이다. 박해와 친절과 자비와 사랑이 무한한 지혜, 지혜에서 비롯되지만 이와 반대되는 특성은 예수 그리스도와 조화되지 않는 마음에 맺히는 거룩하지 않는 열매이다. 연합에는 힘이 있으나 분열에는 연약함과 패배가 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을 버리고 진리를 사모하는 교인들이 모여 있다면 교인들 사이에 분명한 연합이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친절과 자비와 사랑이 나타나면서 연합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께서 각 사람의 마음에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께 매달려야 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의 역사를 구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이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인간에게 성령의 역사가 없다면 우리는 참담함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명에 대하여 세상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논증이 완벽한 연합 가운데서 발견되어야 한다. 영혼을 구원하는 우리의 능력은 우리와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비례할 것이다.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이 무엇에 비례한다 그랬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그리스도와 긴밀하게 연합하는지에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에게 가장 강력한 충격과 감동을 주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교인들이 진리와 성령으로 연합하는 것입니다. 이 연합이 이루어지면 교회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약속입니다. 자, 오늘 본문 성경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죠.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성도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진리를 가진 성도들끼리 아름다운 연합이 이루어져야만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입니다. 나도 저 속에 들어가서 살고 싶다는 부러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의 파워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연합을 위해서 주께서 간절하게 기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기도가 우리의 교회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께서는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기를 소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진리로 연합된 교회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각 사람을 지배하고 그 마음을 뒤집어 엎어서 밭을 깊게 갈면서 회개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정말 안다면 우리가 교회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정말 겸손하고 배려하고 친절한 그리스도인으로 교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한 표준에 도달한다면 우리의 독특한 기질들은 그리스도의 뜻과 조화되는 모양이 될 것이다. 그때 우리는 하늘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앉게 될 것이다. 형제들은 조금의 충돌도 없이 함께 일할 것이다. 지속되는 작은 차이점들은 그리스도인 교제를 파괴하는 행동을 가져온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질과 성질에는 모가 나 있고 날이 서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교회에 모여 있는데 어떻게 연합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정말 신비한 일입니다. 성령께서 각 사람의 양심에 호소하시고 역사하실 때 그 교회의 교인들 각 사람이 굴복하기 때문에 이 연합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모가 나 있는 사람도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회개하고 굴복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마음속에 자비와 동정의 마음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성령으로 심령을 부드럽게 되는 경험입니다. 우리는 이 경험을 날마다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이 경험을 달라고 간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속에 하늘이 인정하는 연합이 이루어지고 교회는 드디어 영혼 구원을 위해서 준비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새 신자들이 저희 교회를 찾아옵니다. 그때 그들이 우리 교회에서 이런 모습을 확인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마음이 감동되면서 나도 이 교회에 다니고 싶다는 소원이 생기지 않을까요? 이것이 영혼을 전도하는 파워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자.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가까이 오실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가 되어 위에 계신 그분께 이르게 될 것이다. 교회들은 주님께서 경작하시는 정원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은 주님에 의해 심겨진 의의 나무가 될 것이며 생명강에서 물을 공급받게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어둠 속에서 있었는데 하나님의 기이하신 역사를 통해서 교회 안에 들어온 나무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가꾸시는 정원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찾아오셔서 생명수를 심어, 교회 안에 심어져 있는 우리들에게 나눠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매 아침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 마셔야만 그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생명수가 오장육부가 시원할 때까지 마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성령께서 우리의 모난 마음, 삐죽간 마음, 상처받은 마음 치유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드러움과 온유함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적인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오늘 이런 경험이 이루어지면 그것은 여러분 자신의 인격이 아니라 성령께서 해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어제 성령으로 사는 삶을 실패하셨습니까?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원에 심겨진 나무에게 날마다 찾아오셔서 생명, 하늘 생명강에서 퍼온 물을 나누어 주십니다. 그것은 성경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늘 생명가에 물을 퍼서 교회 안에 심겨져 있는 영혼들을 찾아오시는 하늘의 정원사에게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런 사랑과 보살핌과 자비가 없다면 우리는 교회 안에 심겨진 채 말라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지난 세월 동안 성령 없이 살아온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오랫동안 믿었고 교회 안에 옮겨져서 심어진 나무였지만은 성령을 몰랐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실 때 굴복하는 그 경험을 몰랐습니다. 저희 마음속에 있는 모나고 조각난 자국들, 상처받은 마음들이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호소할 때 굴복하고 성령의 기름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의 심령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 상처받은 영혼들이 있습니까? 감정의 상처, 또 마음의 상처가 있습니까? 오늘 나눈 이 말씀을 통해서 진리의 영께서 들어가셔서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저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여, 오늘도 저희 길을 인도해 주시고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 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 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예배가 아침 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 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 내게 말씀하셨네. 완전하신 그 은혜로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완전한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이제 나 사는 것 아니요 오직 예수 내 안에 살아계시니 나의 능력 아닌 주의 능력으로 이제 주와 함께 살리라. 오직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의 그 사랑 주의 능력으로 나는 살리라. 주의 은혜로